한국의 집값이 그리고 서울 그리고 특히 수도권의 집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매도를 하고 가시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여기 오 년만 거주하시고 지금은 거주 안 하시나 봐요?
네. 네.
아, 그러세요? 그러면은 어, 전세를 두고 계시나요?
지금 전월세를 준 상태라서 반전세요.
아, 반, 반전세?
네.
어, 그러면은 지금 거주는 전세라고 계시고요.
저희는 전세로 있고, 네.
아, 그러면은, 음.
힐스테이트는 반전세를 준 상태예요.
예, 그럼 해외에 나가신다고 하면 지금 살고 있는 전세금이 현금으로 생기는 거네요?
네. 네, 생기죠.
아, 그게 얼마 정도 될까요?
이게 오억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그게 오억 정도 되는 거고, 얘를 팔았을 때는 그러면 또 현금이 생기는 거네요?
네. 네, 네.
어, 그럼 총 금액이 얼마 정도 될까요? 한,
한 십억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음, 십억 정도?
매매를 지금 한다면요. 네.
아, 매매를 지금 한다면 십억 정도인 거죠.
네.
예, 저는 팔고 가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네.
예, 어디를 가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만약에 이제 어디를 가셔서 도시로 가신다고 하면은 전 세계 어딜 가도 다 올랐어요, 집값이요.
네네. 네. 네.
예, 집값이 이제 한국만 오른 건 아니고 제가 왜 이런 어, 고민을 하시는지는 알 것 같거든요.
네.
지금 한국의 집값이 그리고 서울 그리고 특히 수도권의 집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매도를 하고 가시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네네.
근데 사실상 이사를 간다고 하시, 아니, 그러니까 해외로 가신다고 하시면 내가 깔고 앉아 있는 전세금은 정말 현금으로 남아 있는 거고, 예, 그러면 이 오억도 어디에 둘지 모르는 거고, 얘는 뭐 물건으로 갖고 있는다고 해도, 그런데 얘를 저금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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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저금해도 저금해도 된다라고 지금 살짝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맞아요.
그죠?
지금 사실 집을 어디 다른 데 사놓고 가기엔 좀 애매하고 저희 고민이 너무 많이 돼서, 네.
예. 음, 음, 저는 집은 사놓고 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네.
그래서 전세 끼고 가셔도 되고, 왜냐면 금액이 좀 있으시니까 이렇게 그냥 월세를 받고 가셔도 되는데, 저는 전세 끼고 여기보다 조금 더 좋은 지역으로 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네. 네. 아, 네.
여기 지금 힐스테이트 갑자기 조금 올랐죠?
네. 네, 네.
예, 왜 올랐어요?
저 지하철 아마 호재가 좀 있어서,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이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호재가 있으면 올라요.
네.
예. 왜냐면은 일단 지하철 타고, 물론 수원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라는 이제 거대한 이제 업무단지가 있긴 한데, 그래도 수원, 그 이제 그 서울과의
네.
네.
접근성이 좋아지면 갑자기 뜨거든요.
네.
예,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해외로 파견 가기 때문에 현금도 있, 있는 데다가 차라리 서울하고 더 가까운 쪽으로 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져요.
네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뭐 어디에 나중에 거주하실지는 아직 모르시는 거잖아요.
사실 저희가 염두에 두고 있는 곳은 분당 쪽인데요.
예, 분당 좋습니다.
온다면, 네, 분당 정자순에 그쪽을 염두에 두고 있긴 한데, 네,
예, 분당 좋아요. 분당, 음. 네네. 예, 수내역, 정자역 다 좋고요. 예, 저는 요거 뭐 적당한 시기에 처분하시고 어차피 가시는 거니까, 그리고 전세금까지 다 합치셔갖고 뭐 정자역, 뭐 수내역 다 좋은데 어, 기왕이면은 이제 분당도 이제 이십 년이 다 넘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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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재건축 아니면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리모델링 이슈보다는 재건축 이슈가 있는 쪽으로, 예, 물론 지금 된 데는 없어요.
아, 네,
하지만 사업성이 좀 나오는 쪽으로 많이 올랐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네, 네,
예, 하지만 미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비쌀 만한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묶어두시고 전세 놓으시고 그리고 가시는 거 좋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매수를 하려고 했을 때는 실거주할 때 주택 가격하고 전세 끼고 갖고 있는 주택 가격하고 가격 차이가 좀 있어요.
어,
전세 끼고 주택을 사는 게 더 싸게 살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착안하셔서 어차피 일 주택이시라면 그거 파셔서 비과세도 받으시고 오 년 거주하셨으니까 취득세 중과 없이 어, 분당에 적당한 뭐 정자역도 좋고 수내역도 좋고 그쪽에 아파트 한번 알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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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파트 한번 알아보셔서 좀 고민되는 아파트가 있다고 하시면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상담 드릴게요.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